자, 관광자원의 이해 7주차 동영상입니다. 7주차 동영상입니다. 늘상 그렇듯이 동영상은 두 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동영상을 모두 시청을 하시고 동영상에서 제시하는 리포트를 기간 안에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리포트의 제출은 굉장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출석과 연관이 되기 때문에 코로나 사태로 어제 뉴스를 보면 일부 대학들은 대면 수업을 시작을 했다는 얘기도 있어요. 뭐 실험 실습을 꼭 해야만 하는 학과에 한해서 대면 수업을 시작을 했다는 얘기도 있고, 5월 6일 이후에는 대면 수업을 시행할 거라는 얘기도 들려오기는 해요. 그러나 지난 3월, 4월을 돌이켜 볼 때 모든 게 불확실합니다. 모든 게 불확실합니다. 더 이상 그 희망 고문에 얽매이고 싶지도 않고요. 그래서 일단은 적응하는 방법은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죠. 근데 가장 제가 걱정하는 것은 성적을 내는 일입니다. 성적. 시험을 보는 것도 뭐 동영상으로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공정한 시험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나마 가장 현재까지로서는 가장 공정한 평가 기준은 시험입니다. 물론 최악의 경우에는 리포트를 갖고 평가를 하겠지만 그거는 담당 교수의 주관입니다. 여러분들이 100% 수긍하기는, 제가 학생이라면 100% 수긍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런데 뭐 그건 최악의 경우에 그런 방법도 있을 것이고, 그건 뭐 제가 결정할 일은 아니고 학교에서 결정을 할 것 같습니다. 다른 학교들을 보면 이번 학기의 성적은 뭐 절대평가로 한다 하고 공지를 한 학교도 있고, 또 일부 학교에서는 등급 간의 비율을 조정하는 학교도 있고 여러 가지 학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우리들이 다니고 있는, 여러분들이 재학하고 있는 동의대학교에서는 일체의 언급이 없습니다. 학생회에서도 특별한 얘기도 없고요. 학생회에서 주장을 한다고 해도 어쨌든 학교가 공식적으로 해야 되겠죠. 자, 이 동영상을 녹화하는 시간은 4월 24일 금요일 오전 8시 30분입니다. 원래대로 제 미리 올리니까 또 미리 올려서 미리 시청이 또 된다고 뭐 궁시렁궁시렁 하길래 가능하면 제 시간에 올리려고 그러는데 그것도 모르겠습니다. 제 스케줄에 따라서 녹화를 하고 올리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여러분, 이 요 교재죠. 관광자원을 이해해서 교재에서 여기까지 했던 것 같아요. 여기 요 다음 페이지까지 했죠. 여러 가지 형태. 사실은 요것도 여러분들이 저하고 개발론이라는 과목을 합니다. 지금 현재 3학년 개발론에 있거든요. 3학년 관광개발론에서 하는 과목인, 거기서 깊이 있는 언급이 나오는데 잠깐 했고요. 자, 어쨌든 분류를 하는 겁니다. 분류는 나누는 거다 얘기를 했고요. 간단간단하게 정리를 합시다. 그 다음에 분류를 하는 이유는 그렇죠. 관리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저희 관광 전문가 입장에서는 관리의 목적 달성을 위해서 분류를 한다고 하겠죠. 자, 오늘은 입지에 따른 분류. 입지에 따른 분류도 앞에서 잠깐 설명을 했어요. 네. 여러분 교재 62페이지 보면 입지에 따른 분류에서 주로 이용자가 존재하는 지역, 시장과의 위치 관계에 따라서 분류한다. 일상권이냐, 일일권이냐, 숙박권이냐. 일상권, 일상적으로 왔다, 일상적으로 뭐 잠깐 짬을 내서 갔다 왔다 할 수 있는 거. 일일권은 하루 정도 시간을 내야 되는 거. 숙박권은 하루 자고 오는 거. 그러니까 일상권은 부산 시민의 입장에서 보면 해운대, 광안리 또는 뭐 이기대 또는 부산 시민공원 그 정도 되겠죠. 일일권은 부산에서 일일권이라 하면 글쎄요, 차를 갖고 갔다 올 수 있는 것 통영, 경주, 김해 그 정도. 하루 정도는 시간을 내서 아침에 갔다가 저녁에 들어오는 거 일일권. 숙박권은 글자 그대로 하루 정도는 자야 되는 거. 뭐 서울, 뭐 홍대, 또 뭐가 있을까요? 강원도 설악산, 적어도 하루는 자야 되겠죠. 강릉. 최근 들어서는 뉴스를 보면 어저께 뉴스에 의하면 지금 강원도하고 제주도는 거의 숙박이 많이 됐다고 예약이 꽉 차 있다고 그러죠. 5월 달에. 어느 쪽이 옳은 건지 모르겠어요. 정부에서는 여전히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라고 그러고, 사회적 거리를 두기를 하다 보니 경제는 안 돌아가고, 그래서 어저께 뉴스에서는 부산 같은 경우도 지금 떨어진 거에 비해서는 약 70% 정도의 숙박 예약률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그 구남로, 해운대 바닷가의 구남로에 원래는 바글바글하죠. 하나도 사람이 없는데 상인분하고 인터뷰를 하는 게 나오는데, 상인분은 걱정 반 기대 반, 걱정 사람이 많이 올 거는 같다. 그런데 그러다가 또 코로나가 생기면 어떡하느냐.
기대. 어쨌든 준비는 가족 단위로 많이 올 것 같아서 그 핫도그 뭐 그런 거 파는 아주머니였던 것 같아요. 막 준비하고 만두도 많이 빚고 뭐 이런 거 저런 거 하는 것 같죠. 양면성이 있어요. 정부 입장에서도 이거를 하라고 그럴 수도 없고 막을 수도 없고, 뭐 현재로 봐서는, 그러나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나라 시스템이 가장 안정적인 것 같죠. 그리고 모범적으로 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계속 지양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되는지, 또 뭐 문제가 되면 또 해결을 하겠죠. 해결하고 따르면 되겠죠. 자, 여러분 교재에 63페이지에 있는 그림을 봅시다. 63페이지에 있는 그림. 63페이지에 그림 있죠. 잠깐만요. 지금 빛이 비쳐서 불을 좀 꺼볼까요? 저쪽 거를. 잠깐만요. 아, 빛이 꽉 비치길래 이것도 좀 꺼볼게요. 그럼 조금 나아질려나 모르겠어요. 네. 조금 제 기분상으로 나아진 것 같아요. 자, 그림으로는 요 그림입니다. 요 그림. 자, 보면 그림을 갖고 설명을 할게요. 항상 그랬죠. 양 사이드만 하라고 그랬죠. 가운데 애매한 건 중간에 때려 넣으면 돼요. 이용자 중심형이냐 자원 중심형이냐, 그죠? 이용자 중심형은 그래프 하단에 보면 위락 기능이 강하죠. 위락 기능, 그러니까 노는 기능, 즐기는 기능, 간단하게 피크닉 하는 기능, 그런 게 강화되는 거고, 자원 중심형 관광지로 가면 관광이라고 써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렇겠죠. 위락 관광을 구별을 하기는 참 조금 복잡해요. 근데 어쨌든 그렇게 하고, 이용자 규모를 보면 이용자 중심형하고 중간형 관광지 그 사이가 제일 많죠. 아무래도 그렇게 되겠죠. 그 정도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특별한 게 복잡하게 할 거 없고. 자, 그래서 그거에 대한 설명은 여러분 교재 64페이지에 있습니다. 관광지역을 분류한 예로는 그림표 밑에요. 클로슨과 네치가 했다 해서 자원중심형, 이용자 중심형, 가운데는 중간형 관광지. 항상 모든 분류는 양쪽 사이드를 이해를 하는 걸 중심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교재 보면 표라든가 그래프 같은 게 많죠. 표라든가 그래프를 저자의 입장에서 그걸 집어넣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좀 더 이 교재를 읽는 독자들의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 표 같은 거는 한 번쯤은 훑어보고 지나가시면 이해하는 데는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강의 이제 키포인트가 되는데, 오늘 이 부분은 관광지의 변화와 발전. 크게 변화하고 발전. 관광지는 변하나요? 변하나요? 아니면 그대로 있나요? 해운대 해수욕장 봅시다. 변하죠? 처음에는 바닷가에 백사장만 있었겠죠. 송림, 전 부산 사람이 아니라서 송림이 원래 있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언제부턴가 바닷가하고 송림하고 만난 부분에 나무 데크도 생겼죠. 그죠? 작은 것 같지만 변화가 생겨요. 그 다음에 발전. 발전은 좋은 쪽으로 하는 거죠. 좋은 쪽으로. 관광지는 변하고 관광지는 발전을 해요. 교수님, 관광지가 발전 안 하는 데도 있던데요. 예, 있습니다. 그런 데는 쇠퇴하겠죠. 뭐든지 발전을 하지 못하면 도태됩니다. 도태됩니다. 변화 발전에서 예를 들어 볼까요? 개인적인 겁니다만은 어떻게 얘기를 할까요? 어떻게 얘기를 할까요? 뭐 우리 주위에 많죠. 그 영화 세트장 합천에도 있고 뭐 여러 군데 있어요. 드라마가 한번 뜨면 그 세트장을 만들죠. 그런데 그것들은 그닥 큰 변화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닥 그렇게 큰 발전도 없죠. 물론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소소하게 하긴 합니다만은, 그러나 개중에 변화를 하는 촬영장들도 있죠. 쉽게 보면 볼까요? 유니버설 스튜디오나 외국 사례입니다만 MGM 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매번 작지만 새로운 변화를 합니다. 변화가 중요한 이유는 뭘까요? 변화가 중요한 이유. 아니, 있는 걸 그대로 간직하면 좋잖아. 골치 아프게. 가장 큰 이유는 손님인 관광객의 성향입니다. 관광객의 성향. 쉽게 얘기를 해봅시다. 여러분이 맨날 저녁에 집에서 밥을 먹는데 어머니가 반찬을 맨날 김치깍두기하고 불고기만 주신다고 칩시다. 처음에 먹을 땐 좋죠. 고기 많이 먹으니까. 근데 어제도 불고기, 오늘도 불고기, 내일도 불고기, 모레도 불고기, 한 달 내내 불고기만 주면 별로 안 땡기죠. 그죠? 가끔은 고기 반찬 대신에 생선구이가 나오기도 하고, 가끔은 맛있는 찌개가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집에 있는 어머니들의 가장 힘든 점 중에 하나가 반찬이요. 똑같은 거 주면 안 먹는단 말이에요. 그죠? 우리들은 뭔가 색다른 걸 추구하는 그 유전적인 인자가 있어요. 늘상 똑같은 건 지루하죠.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그게 관광이 성장하는 가장 큰 요인이에요. 사람들은 똑같으면 지루해하죠. 지금 보세요. 이 수업을 듣는 여러분들도 이제 막 짜증이 날라고 그러죠. 밖에도 잘 못 나가겠고, 나가면 마스크 써야 되고, 사람 많으면 왠지 좀 찝찝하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멀리 나가기도 하고, 멀리 나가시는 건 좋은데 페이스북이나 뭐 인스타에는 당분간은 올리지 마세요. 까딱 잘못하면 개박살나게 욕먹는 수가 생겨요. 올리는 마음은 이해는 하나, 지금은 그게 그닥 좋은 방법은 아닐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자, 똑같은 일을 하다 보니까 지루해서 뭔가 변화를 꾀하는 거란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하나의 관광지 갖고 계속 울고 먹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사람들이 안 오거든요. 변화. 그래서 프로젝트를 어떻게 해야 될지 머리가 찌끈찌끈 아픕니다. 지금 다른 학교의 예도 들어보고 어저께도 했는데 그 얘기는 좀 이따가 하고, 어쨌든 그래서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자, 그걸 봅시다. 자, 그래서 변화 관광지 첫 번째 변화 발전에서 선호도의 등락. 관광지 선호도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 어떤 쉽게 말하면 어떤 관광지가 뜨기도 하고 사라지기도 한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가장 관광에서 많이 쓰이는 개념이에요. 65페이지에 플로그, SC 플로그가 Psychographic Groups, 그리고 동일 심리도 집단으로 사람을 5단계로 나눴어요. 5단계로 나눴어요. 자, 단계가 나오면 양쪽 끝, 가운데 중간, 애매한 거, 뭐 그 다음에 중간하고 요 사이에 또 중간이 있겠지. 그러니까 양쪽 끝만 정확하게 알면 돼요. 그래서 인간의 행태를 플로그도 크게 이제 양쪽 끝을 먼저 얘기하자. 첫째, 새로움 추구자.
새로움, 사람을 보니까 새로움 추구자가 나왔다는 거는 다 새로운 것만 추구하는 건 아니란 얘기죠. 그죠? 한 집단은 새로운, 첫째 집단은 새로움을 추구한다는 거예요. 그 밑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째 줄 보면 둘째는 안전성 추구자. 크게 새로움 추구자와 안정성 추구자, 이 두 가지의 집단으로 나눌 수 있다는 거예요. 교수님, 관광지 변화와 발전을 하다가 왜 갑자기 인간 행태로 넘어갑니까? 자, 이렇게 생각을 합시다. 관광지를 이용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이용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정확하게 알아야만 그들의 욕구를 충족시켜 줄 수 있는 관광지를 만들고 관광 상품을 만들어 갈 수 있겠죠. 그런 차원에서 이해를 하시면 돼요. 사이코그래픽은 심리, 사이코, 정신, 그거 얘기해요. 자, 새로움 추구자. 그래서 영어로는 allocentric persons, allocentric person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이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 이거는 굉장히 의미가 있고 중요해요. 나중에도 써먹을 수가 있겠. 나중에 써먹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만약에 관광 관련 업종에 종사를 하게 되면 죽을 때까지 이건 써먹어요. 자, 첫 번째, 이들은 자기 확신적이다. 특징을 보니까 자기 확신, 자기가 하는 거에 확신을 갖고 있어요. 대체로 그런데 이 새로운 추구자들은 일반적으로, 일반적이라고 그랬어요. 아닌 사람도 있으나 대체적으로 봤을 때 성공적인 고소득자, 자기 확신적이고 성공적인 고소득자, 돈 많은 사람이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여행을 자주 해요. 근데 이것도 가만히 보면 자기 확신이 있어야 성공을 할 수 있어요. 그죠? 이거 할까 저거 할까, 이거 하다 안 되면 어쩌지, 저거 하다 안 되면 어쩌지. 지금 여러분 때문에 많이 고민을 하는 거죠. 내 미래를 어떻게 할까. 근데 가능한 한 빨리 빨리, 예, 가능한 한 남보다 먼저 자기의 진로를 정하면 성공할 수 있구나. 그러니까 자기 확신, 미래에 대한 확신을 갖고 있으면 그걸로 드립다 노력을 하겠죠. 그러면 성공을 할 거고, 성공한다는 얘기는 고소득자, 자본주의 사회에서 좋은 비유는 아닙니다. 성공 이꼴 돈 많이 버는 거, 고소득자죠. 됐죠? 자기 확신적이니까 성공하고 고소득을 벌고, 그러면서 그러다 보니까 여행을 자주 하게 되죠. 돈 많은데, 시간도 많은데, 그죠? 그러니까 여행을 자주 하게 돼요. 자, 그런데 이 사람들은 관광지에서 고상한 경험을 통해 새로운 것을 발견하려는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즉 고상한 경험, 남들이 해보지 않은, 아니 내가 여태까지 안 해봤던 거. 여름만 되면 바다로 해수욕 가는 사람은 없죠. 뭐 미친 서퍼, 서핑하기 위해 서핑에 미쳤으면 모를까. 산도 가고 바다도 가고 강도 가고 바꿔서 가죠. 또 쉽게 봅시다. 해외여행 가는데 무조건 태국만 가는 사람도 없죠. 우리나라로 갑시다. 놀러만 가면 무조건 경주로 가는 사람 없잖아요. 그죠? 새로움. 근데 이 사람들이 특히 새로움을 추구하는 것이 강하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혼잡하지 않은 관광지를 선호해요. 남들이 안 가본 관광지, 남들이 잘 안 찾는 관광지. 대체로 일반적인 특성이 그렇다는 얘기죠. 자, 거기에 대척점에 있는 특징은 둘째, 안전성 추구자. 이거는 psychocentric, 아까는 allocentric이고 이건 psychocentric person이라고 그러거든요. 키워드는 안전성이요. 자, 뒤에 설명을 보면 훨씬 편해져요. 아까하고 반대죠. 자기 확신적이지 못해요. 아, 이번에 경주 가볼까? 아, 근데 경주 가서 재미없으면 어떡하지? 일로 갈까? 저로 갈까? 자기 확신적이지 못하죠. 자기 확신적이지 못하고 보통 이 사람들을 보니까 보통의 지위에서 일하며 그닥 수입은 많지 않아요. 그죠? 저쪽하고 반대죠. 그러다 보니까 여행을 자주 안 해요. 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하는 거죠. 교재는 안 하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만은. 근데 이 사람들은 주로 어디 가냐면 친숙한 관광지, 익숙한 관광지, 그리고 남들이 많이 가는 관광지. 이유는 실패할 확률이 적죠. 그죠? 자기 확신적이지 못하니까. 자기 확신적이면 실패를 하더라도 대안을 찾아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미래를 향해서 나가는데 확신이 있으면 앞으로 가겠죠. 그러다가 실패를 해도 그걸 바탕으로 해서 또 새로운 길을 만들어서 나아갈 수가 있어요. 한 번에 성공하지 않으니까. 근데 자기 확신적이지 못한 사람, 일로 갈까? 일로 갈까? 일로 가, 이만큼 갔다가 아닌가 봐. 다시 와서 일로 갔다 아닌가 봐. 다시 와서 왔다 갔다 하다가 그냥 시간만 가버리는 거죠. 일단은 가는 게 중요해요. 물론 가기 전까지는 신중하게 고민을 해야 되지만, 자, 옆으로 또 셉니다. 세면 안 돼요. 안전한 여행을 추구한다. 됐죠. 그러면서 그 밑으로 하나, 둘, 셋째 줄. 대부분의 사람들은 새로움 추구자지도가 아니고 안전성 추구자지도 아니고 중간적 추구자도 섞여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주로 절약형 여행을 해요. 절약형, budget travel, 그죠? Budget tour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가능하면 돈을 좀 많이 안 쓰는 거. 그리고 진짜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바득바득한데, 그래서 친숙한 음식을 먹는 거죠. 옛날에 우리 처남이 연애를 할 땐가 여자친구랑 강릉인가 경포대를 갔다고 그러죠. 강릉인가 경포대를 가서 이제 점심 먹을 때가 됐다고 그래요. 그래서 처남이 옛날 여자친구한테 물었대요. 뭐 먹을까? 여자친구가 오빠 피자. 그래서 강릉 갔다 온 다음에 헤어졌다고 그러더라고요. 강릉에 가서 피자를 먹지 말라는 법은 없죠. 먹어도 되죠. 그 무슨 상관이에요. 근데 강릉까지 가서 굳이 피자를 먹어야만 할까? 취향이 안 맞는 거죠, 서로. 잘 헤어진 거죠. 네? 근데 대체로 그런 사람들이 중간적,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래서 친숙한 음식을 즐기며 호텔도 체인 형태의 호텔에서 숙박한다. 체인 형태의 호텔에서 숙박한다. 왜냐하면 체인이 보장을 해주죠. 그죠? 어디 가도 있으니까. 그런 곳에서 숙박을 한다는 거죠. 사실 이 플로거가 얘기할 때는 지금처럼 게스트하우스라든가 펜션이라든가 그런 개념이 없던 시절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정의를 했어요. 그래서 잠깐 얘기를 드리면, 대학 수업이라는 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미래를 살아갈 사람들이죠. 그런데 여러분들 앞에 강의를 하는 이 사람은 옛날 사람이죠. 이 사람의 경험은 옛날 경험이에요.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책도 옛날 사람들이 해놓은 책이죠. 참 모순이 좀 있어요. 그래서 해결책은 뭐냐면 과거를 바탕으로 옛날 사람이 하는 얘기, 옛날 사람이 쓴 책을 바탕으로 미래를 만들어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의 대체적인 성향은 교과서를 외우고 교과서에 나오는 문제를 풀고 달달달달 그러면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것이 닥쳤을 때 그거를 해결하는 능력이 현저하게 떨어지죠. 그러니까 저는 항상 그래요. 대학에서 수업을 들으면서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은 그래? 과연 그럴까? 그 말이 맞을까? 그 이론이 앞으로도 계속 될까? 그런 거에 대해서 끊임없이 question mark, 물음표를 던지고 내가 생각하기엔 아닌 것 같은데, 그럼 얘 옆에서 그럼 뭔데? 내가 생각엔 이렇게 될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성공을 해요.
그래서 학점을 잘 따기 위해서 대학을 다닌다? 별로 안 권하고 싶어요. 대학에서의 학점은 그닥 중요하지가 않죠. 그래서 저는 학점에 신경 쓰지 말고 뭔가 새로운 걸 얻어가는 게 중점을 주라고 그래요. 새로운 걸 얻고 교수의 말 속에서 100% 따르지 말고 수긍하라고. 그래서 저하고 학점을 위해서 목을 매시는 분들은 대체로 수업 태도도 안 좋죠. 지금은 이번 학기는 이 동영상 강의나 저하고 지난 학기에 관광학 원론을 하셨던 분들은 이해가 가시죠. 저는 정상적인 학교에서는 출석을 부르고 바쁜 사람들은 가라 부르죠. 뭐 여러 가지가 있죠. 그 이유가 그거예요. 인원이 많아요. 우리 거의 80명 가까이 되니까 너무 통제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규정도 만들어 놓고 한 이유가 수업에 집중하고 뭔가를 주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옆으로 잠깐 셌습니다만은 이 동영상 강의에서도 여러분들은 담당 교수인 안범용 교수의 말을 100% 따를 필요는 없어요. 그거에 관해서 의문점을 갖고 자꾸 자꾸 생각을 하는 습관을 길러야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학생 입장에서는 아니 교수님 말대로 안 하면 학점을 못 받는데, 그러니까 학교 아무리 교수가 학점이 중요하지 않다고 그래도 학생 입장에서는 중요하게 생각이 들죠. 입장 바꿔서 내가 여러분이라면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그러면 수업은 재밌게 학점은 후하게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죠? 학점은 후하게. 이번 학기도 저한테 주어진 권한 안에서는 후하게 줄 겁니다. 물론 저한테 권한을 주는 학교 본부가 있죠. 얘의 주장에 따라야 돼요. 저도 그 범위 안에서는 후하게. 어쨌든 됐고요. 자, 다시 정리합시다. 그리고 7-1 강좌를 정리할게요. 플로그에서 새로움 추구자, 안전형 추구자, 그 다음에 가운데 요거네. 새로움, 안전형, 중간형 추구자. 그죠? 새로움 추구자, 자기확신적이고 고소득, 성공적. 그러니까 안 해본 데 가려고 그래. 그죠? 그 다음에 얘는 안전형 추구자는 확신적이지 못하죠. 그리고 수입도 뭐 그만그만 해요. 그러니까 사람 많은 데 가려고 그래. 그죠? 그러나 대부분은 중간에 가끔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항상 나눌 때는 양쪽 사이드, 애매하면 가운데. 자, 요 정도 하고 7-1 강좌를 스톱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7-2 강좌에서 리포트는 아직 안 냈습니다. 7-2 강좌 잠깐 멈추고 7-2를 마무리하겠습니다.